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오늘은 뽑기 결과를 발표하기 전에 먼저 일본에서는, 한국 아닙니다. 일본 냥코에서는 페이트 콜라보 복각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왜 전하냐면 이러다가 한국에도 페이트 콜라보를 진행하는 거 아닌가 하는 기대감 때문인데 혹시 모르니까 통조림과 레티를 지금부터 열심히 모아두시는 것을 추천드려 봅니다. 미리 말하지만 한국에서 페이트 콜라보 할지 안 할지는 저도 모릅니다. 그리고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초회 리셋이 2월 1일 날 또 해준다고 하던데 그래서 안 쓰기는 아깝고 해서 10회 뽑기 정도 해두려고요. 혹시 페이트 콜라보 한국에서 하는 거 기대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통조림 모으셔도 될 겁니다. 이번에 초생명체 바스터즈 시리우스 포함해서 전반적으로 성능이 괜찮은 캐릭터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제발 하나라도 걸려라, 제발! 추가적으로 풀티 목록에도 시리우스가 추가되었으니 풀티로도 나온다는 거 참고해주시고 10뽑 가자! 제가 뽑기를 진짜 오랜만에 진행을 하는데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떨리는 순간인데 오! 오! 우! 고양이 박사 냥코를 얻었습니다. 이거 전부터 없어서 제일 궁금했던 캐릭터 중에 하나인데 이제서야 얻네요. 그리고 나머지는 울슈레 없이 잡몹으로 끝났다고 합니다. 그래도 나름 만족. 저도 혹시 몰라서 통조림과 레티는 모으는 중이라 여기까지 뽑아보겠습니다. 일단 아까 얻은 박사는 진화와 50렙까지 올려주었고요. 이 캐릭터를 얻게 되면 공부력이라는 양콤보가 새로 생기는데 저 또 이거 있는 줄 몰랐거든요. 근데 이 캐릭터만 가지고 있어서 이제야 알게 되었는데 공부력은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게 되면 얻게 되는 경험치 10%를 추가로 준다고 하니까 경험치 스테이지에서 써보면 좋을 것 같네요. 이 캐릭터 리뷰는 나중에 차근차근 진행해 보겠습니다. 다들 뽑기 대박 나시거나 또는 통조림 열심히 모아두시기 바라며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